오랜만에 밭에 왔습니다. 올해 처음 밭에 온 날. 아, 짠! 파가 다 죽었던 파가 새순이 돋았어요. 새순이 돋았습니다. 와, 대파가 요새 굉장히 비싼데 대파가 살아났네. 파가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파릇파릇. 이런 반가울 때가. 뭐야 냉이.
아니, 달래, 달래.
아, 달래?
이거 지금 나와.
아, 그래, 달래다.
이거 달래야.
달래다, 달래.
이건 아닌 것 같아. 여기 저기도 나오는데 고추도 나올 텐데. 이거 냉이 나온다.
그래.
응? 아니, 이건 아니고. 근데 여기 냉이도 막 나올 거야. 어느 해는 쑥만 나오고 어느 해는 좀 무겁게 나오고 얘는 뭐야?
언니 저거 냉이 아니야? 한번 봐봐. 그러게 냉이 좀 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뿌리가?
아닌데?
어, 뿌리 어디 갔어?
응.
뭐 이것도 아마 냉이 종류에 들어갈 거야.
아니지? 좀 알았으면 좋겠어, 그지?
그치? 응. 근데 이게 내가 알고 있는 냉이는 아닌데 다른 종류로.
그러게 냉이는 좀 더 땅바닥에 딱 붙어 있던데.
그리고 뿌리가 좀 더 하나로 길게 내려가잖아.
응. 응.
저는 좀 리얼 냉이는 아니야.
그래. 가짜 냉이.
어.
이런 가짜 냉이 같으니라고.
먹어도 안 죽을 거야, 근데.
응.
이게 냉일까?
저기한테
<laughs> 냉이까?
이거 냉일까?
<laughs> 냉이까?
옆집한테 가져가서 봐달라고.
물어봐.
응. 그래.
그래.
일단은
응.
일단 다 뽑아.
응. 물어보러 가는 거야?
어.
이게 냉이인 것 같아. 언니야, 언니야. 이게 냉이인 것 같아.
이건 냉이다.
응, 요거 냉이야, 이거.
요것도 냉인 것 같아.
어, 요거.
그냥 아까 맨 처음에는 그건 아니야.
응, 어, 그건 아니고, 이거는, 응.
요것도 냉이야.
이렇게 해봐.
요거 냉이야?
어. 아, 햇살이 또 좋다.
응, 햇살이 아주 좋아졌네.
응,
어디 보자. 응. 어우, 야, 잔뿌리가 어마어마하다.
응, 냉이다.
네.
응, 응,
이거 잔뿌리가 어마어마한데?
응.
응.
와, 뿌리 좀 봐봐.
응.
와, <gasps> 응, 응, 응,
이거야. 저건 잔뿌리가 너무 많고 이거 진짜다, 그치? 응. 오, 처음이다.
응, 응.
냉이 본 거. 응?
그러게 말이야.
응.
시기가 또 딱 좋은 때다. 지금 먹기 맛있겠다.
그쵸? 뿌리 나와라. 이 뿌리가 맛있단 말이지.
아, 그러게.
응?
아, 냉이 된장국?
냉이된장국? 어우, 얼마나 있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 안 되겠다. <laughs> 응, 된장찌개.
된장찌개? 응? 조금만.
응.
어? 이것도 아니고.
저쪽으로 가볼까? 그럼 우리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
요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이런 꽃들이 이제 퍼져지는.
이게 냉인지.
응.
아니야.
응? 냉이야, 이거는.
다?
응.
너무 비슷한 것들이 많으니까.
냉이는 좀 이게 더. 예? 네, 다 냉이에요.
냉이 냄새 나.
응. 다 냉이래요. 응. 엄청 많아요. 거기 저쪽에도 되게 많아. 그래서 좀, 저쪽에서 캐 가시나 봐. 캐서 드시고 그러나 봐.
응, 이거 냉이 냄새 나.
응. 냉이가 맞아.
응.
어, 냉이 냄새 난다, 진짜.
냄새 나지? 저쪽에서는 냄새가 안 나는데 여기서는 냄새가 난다?
응. 그러네.
아니었나 봐.
응, 응.
응?
아, 향긋하네. 냄새가 솔솔 나는데? 솔솔 나. 또 뜨거 올라왔어. 또 뜨거워. 냉이꽃. 아, 제대로 냉이 한번 캐봅니다. 아이, 냉이 맞지? 지칭개하고 냉이하고 감별법을 배웠어요. 와, 이게 어저께 캔 나물은 다 냉이나물 맞더라고요. 이렇게 옆으로 편편하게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생긴 게 냉이나물이라고 합니다. 지칭개는 또 먹는 건데 약으로 쓴다고 하는데 그거는 쓰대요. 냉이는 잎이 이렇게 생겼고 뿌리는 하얗고 뿌리 내려가는 지칭개는 표주박 같은 동그란 모양으로 생겼고 밥주걱 같은 약간 그런 모양으로 생겼고 뿌리가 빨갛대요. 네, 이거는 냉이로 판정 났습니다. 냉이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냉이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대요. 아주 잘 뜯어온 냉이.
냉이 들어갑니다. 이게 뿌리가 굉장히 연하거든요. 연한 것만 남겨놓고 좀 굵은 거는 국을 끓였어요. 그래서 상당히 연하기 때문에 너무 익으면 안 좋아요. 끓어오르면 끕니다. 다 넣어주시고 생애 첫 냉이 캐기 도전해서 두 가지 맛있게 완성했습니다. 냉이나물은 이렇게 맛있게 완성됐습니다. 이건 바지락 냉이 된장국 두 가지 완성.